테슬라 세 배 레버리지를 매주 월수금 매수하고 있는 퇴계 이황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십사 분할 매수 진행이 되면서 십이월 십육일 십오 분할 매수 완료가 되었습니다. 벌써 매수 진행 칠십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누적 수량 칠천칠백오십오 주, 누적 금액 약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저번 십사 분할 십이월 십사일 영 점 이사 달러에 칠백삼십칠 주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십오 분할 십이월 십육일 영 점 이일 달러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주가 하락으로 인해 비슷한 금액으로 많은 수량이 체결되었습니다. 주가 하락이 계속 이어지더라도 원칙에 맞춰 매매해서 수량수를 모아가겠습니다. 왼쪽 계좌는 삼슬라 십사 분할 당시 계좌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손실 중이고 육천구백오십오 주 보유 중이며 평단가 영 점 삼오 달러입니다. 오른쪽 계좌는 이번 십오 분할 매수 진행한 계좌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손실 중이고 칠천칠백오십오 주 보유 중이며 평단가 영 점 삼삼 달러입니다. 삼 일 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손실 중입니다. 개별 종목 레버리지 투자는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테슬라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 삼슬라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 종목 레버리지 투자는 상당히 위험한 투자입니다. 하지만 상승한다면 무섭게 상승하기도 합니다. 바닥이 어딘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원칙을 세워서 분할 매수로 저점을 잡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일주일간 매매 내역입니다. 십이일 월요일, 십사일 수요일, 십육일 금요일 정해진 날짜 일정한 금액의 원칙에 맞춰 매매하고 있습니다. 주가의 하락으로 비슷한 금액으로 많은 수량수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공포 탐욕지수가 공포 구간에 왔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분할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라 판단이 듭니다. 기술주 중에 테슬라가 마이너스 사 점 칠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삼슬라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삼슬라 전저점을 깨면서 영 점 일구 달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삼슬라 전저점 깨고 고점 대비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전저점 영 점 일구 달러입니다. 십일월 십사일부터 영 점 사오 달러부터 영 점 이일 달러까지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영 점 일 달러대가 와도 원칙에 따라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삼슬라 십오 분할 매수 완료되면서 다음 매수 일정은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현재 지수 추종 레버리지와 개별 종목 레버리지를 적립식으로 원칙을 세워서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변하고 바닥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충분한 현금으로 비중을 조절하면서 물리더라도 매수하고 있고요.
경기 침체 우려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저는 지금 경기 침체가 시작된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물량 많이 모아두면 상승 사이클 때 반드시 지금보다 높은 수익률 유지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변동성 높은 종목일수록 하락폭이 크겠지만 상승폭도 만만치 않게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나무보다 숲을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이 들며 원칙에 맞춰 꾸준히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 자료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